나쁜 습관 있잖아요. 정말로 고치고 싶은데 스승님 말씀으로는 지식의 질량을 높이면 나쁜 습관이 저절로 없어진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요. 예를 들어 운동하려고 시간 딱 정해놓고 가려고 그러면 가기 싫어지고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고 다른 것도 해야지 이러다가 안 가고 그렇게 돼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나쁜 습관이 많아요. 그런데 그걸 고치고 싶은데 지식의 질량을 높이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방법을 알고 싶어요.
예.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습관을 바꾸려고 막 하는데 잘 안 되면 그거 바꾸려 하지 마세요. 바꾸려 하는데 잘 안 된다라는 것은 내가 아직 그 질량이 모자라서 안 되는 거니까 공부를 조금 더 하세요. 공부를 좀 더 하고 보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재밌어 갖고 해야지 내 습관이 바뀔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가 오는 거지. 뭐든지 재밌게 할 거를 찾으라는 거죠. 재밌게. 우리가 내가 좀 게을러지고 해가지고 운동을 하려고 그러는데 헬스클럽을 가가지고 계속 뛰고 계속 이런 걸 하려고 그러니까 내한테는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환경 좋은데 그쪽에 사진 찍으러 다니세요. 사진 찍으러. 사진도 찍고 이런 취미를 만들어라 이 말이죠. 막 걸어 다니면 이게 운동이 잘 됩니다. 근데 목표도 없이 막 뛰는 거죠, 지금. 목표도 없이 계속 조깅한다고 뛰어요. 그러면 이게 운동이 되는 게 아니고 이것이 골병동이 돼요. 안 되는 걸 자꾸 하면 이거는 골병이 드는 거지 이거는 운동 안 됩니다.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내가 좋아서 하는 게 운동이 돼요. 좋아서. 싫은 걸 하는 거 억지로 하는 거는 운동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가 습관을 바꿨는데 방법을 몰라서 잘 못 바꾸는 게 있다 이 말이죠. 재밌는 걸 찾으십시오. 재밌는 거. 응? 음악을 들으면서 나는 댄스를 춘 게 더 좋다던 댄스를 추세요. 그게 운동이 돼. 어떤 것만 운동이 된다라는 게 아니고 사람에 따라 가지고 운동은 여러 방법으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지. 뭐 습관을 바꾸는데 꼭 어떤 거를 내가 지식으로 상식으로 이런 걸 가지고 있다고 거기에 매이지 마라. 수많은 방법이 아직까지 내 모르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 정법 공부도 내가 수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상식은 다 가지고 있는데도 이 정법 공부를 하니까 상식이 깨지지 않더냐. 다른 방법도 있다라는 거죠. 상식 틀에 매이지 마라. 다른 길은 얼마든지 있다. 응? 이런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길을 찾는 거나 습관을 바꿔가는 길을 찾는 거나 뭐든지 이 다른 길이 또 있는 걸 우리가 못 찾았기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 우리한테 맞는 걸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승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것은 여러 종류의 여러 길을 가르쳐 주는 것이지. 그래 내가 못 찾았던 걸 찾는 거죠. 뭐든지 재밌는 걸 하라는 거죠. 조금 늦어도 괜찮습니다. 재밌는 걸 하라는 거죠. 응? 이해됩니까?
네.